안녕하세요. 오늘은 수원 인계동에 있는 길림성이라는 중국 음식점을 다녀와 봤어요. 한국식 중화요리를 하는 곳이고 음식들이 다 맛있어서 수원에 가게 된다면 시간이 있다면 한 번쯤은 방문해 보시길 추천드려요. 생각보다 내부가 되게 컸고 깔끔하고 메뉴도 다양해서 여러 명이 와도 좋을 것 같은 음식점이었어요.
오, 네, 감사합니다.
잠깐만요.
이렇게 먹다가 원래 먹으면 돼. 음.
어,
콩면은 면이 밑에 있어요. 한번 섞어서
네.
네.
아, 네, 감사합니다. 그 잡탕밥 그런 비슷한데 밥이 면으로 변한 느낌이네. 좋아하는 음식이다.
음.
개인적으로.
해물덮밥에 해물 뒤에 뭐야 저거 같은
음.
면 버전 같은 느낌이네요. 네.
맞아, 그죠?
맛있을 것 같다.
음.
맛있을 것 같은데요?
잘 먹겠, 잘 먹겠습니다.
어, 그거
섞어주래.
그거 안 자르셔도 돼요?
잘라야 될 것 같아, 맞아.
약간 고추 잡채랑
가져 먹으니까 낫다, 야, 다.
고추 잡채 소스에 면인 것 같지 않아?
어, 음, 그 느낌이야.
괜찮은 것 같아. 누들 그런 것처럼 해서.
고추 잡채 밥 대신에 고추 잡채 면이랑 거기다가 이제 이런 거 좀 더 들어.
어. 맛있잖아. 그래.
어. 맛있을 것 같아요.
숟가락으로 같이 해야 될 것 같아.
되게 잘 먹는다.
음, 낫다, 야, 이게. 진짜.
음,
숟갈을 여기다 놔야겠어.
맛있다.
이게.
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려요.